7월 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0장입니다. 그런데 바로 앞장인 29장과 비교해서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자, 왜 그런지 전체 구조를 통해서 살펴보면 1장에서 25장까지는 남유다에게 임할 심판을 선언하고 26장에서 29장까지는 예레미야의 활동과 고난, 그리고 오늘 본문이 포함된 30장에서 33장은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 그리고 34장과 35장은 이제 이 30장에서 33장과 연결이 되는데 시드기야를 향한 경고와 레갑 사람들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36에서 45장까지는 예레미야의 활동과 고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활동과 고난 이 두 어떤 빵 사이에 지금 고기로서 회복과 위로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52장까지 있는 이 예레미야서가 중간에 회복과 위로 메시지를 던져줌으로써 예레미야서가 단순히 심판만 전하는 어떤 선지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복과 위로와 함께 심판 메시지가 같이 있는 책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30장을 들여다보면 자, 1절, 2절에서 회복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기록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왜 기록하라고 하는가? 제대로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자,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선지자잖아요. 자, 그런데 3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뿐만 아니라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의 회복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이미 100년 전 BC 723년에 멸망을 했거든요. 그들도 남유다와 함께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회복에 대한 메시지는 28장과 29장에 보면 거짓 선지자인 하나냐도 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도 회복 메시지를 전하고 예레미야도 회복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러면 둘의 메시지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28장과 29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8장과 29장에 보면 시드기야 4년차 때 하나냐가 어떻게 말하냐면 2년 안에 회복될 것이라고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4년차 때 했던 말입니다. 자, 그런데 29장 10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2년 안에 회복이 아니라 70년이 지나서 회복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 시간을 지나고 나서야 회복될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회복에 대해서 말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빨리 회복, 예레미야는 오랜 기간이 지난 이후에 고통을 겪은 후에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냐는 고통 없는 회복이라면 예레미야는 긴 고통을 동반한 회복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회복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전의 죄 자체를 무효화시키지 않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고 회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치르고 나서 징계를 받은 이후 주어지는 회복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대가 없는 회복은요, 진짜 회복이 아니라 값싼 은혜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말씀하시지만 값싼 은혜를 말씀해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이 70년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이번 주 이 내용을 계속해서 다루게 될 텐데, 한번 이 연대가 좀 우리에게 좀 익숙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예레미야나 그 밖에 어떤 역사서에 대한 이해가 쉬워지거든요. 자, 29장 10절에 보면 70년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70년 이후에 회복이 될 것이다. 자, 이 70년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첫 번째, 완성을 나타내는 상징적 숫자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7이 완전수고 10도 완전수에 가깝기 때문에 완전수 곱하기 완전수는 완전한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70년이라고 말한다라고도 볼 수도 있고요. 이 70년은 실제 숫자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연대를 보면 BC 586년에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잖아요. 그런데 완전히 멸망하기 전에 605년에 바벨론은 예루살렘에 와서 1차 포로로 잡아가고요. 597년에 2차 포로로 잡아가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586년에 완전히 멸망하고 나서, 자, 이후에 이 중간에 2차 포로 때 사로잡혀갔던 여호야긴 왕이 갑자기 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석방이 돼요. 근데 이게 열왕기하 마지막 장인 25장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생뚱맞습니다. 왕이 사로잡혔다가 갑자기 37년 만에 풀려나서 바벨론 왕의 대접을 받는 그 내용으로 열왕기하가 끝이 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그 바벨론이 새로운 제국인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포로들을 귀환시켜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은 포로에게 강경책을 폈다면 페르시아의 고레스는 유화책을 펴니다. 일종의 햇볕 정책인 거죠. 그렇게 해서 잡혀갔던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본국으로. 그런데 이때 포로 귀환 지도자가 누구냐면 스룹바벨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스룹바벨이 마태복음 1장에 보면 누구의 후손이냐면 바로 여호야긴의 후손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는 여호야긴이라고 안 합니다. 여호야긴은 다른 책에서는 고니아라고도 하고 여고냐라고도 하거든요. 같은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연대를 통해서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략 605년을 기준으로 본다면 70년 만에 돌아오게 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86년을 기준으로 보면 70년은 아니지만 1차 침공을 기준으로 보면 대략 70년 만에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긴 징계 이후에 실제로 이 말씀이 실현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예레미야서에서 지금까지 29장까지 굉장히 길게 심판을 말씀하셨다가 갑자기 30장에서 회복을 말씀하시잖아요. 29장까지 너무 길게 심판 메시지만 전하다 보니까 답답하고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회복 메시지를 전하죠. 그런데 그 회복은 70년 이후의 회복입니다. 자, 오늘 본문 30장 11절을 보겠습니다. 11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회복에 대해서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회복할 것인데 그런데 징계는 한다. 죄 없다고는 안 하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나서 너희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참다운 회복은 징계 이후의 회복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징계 자체이지 않아요. 회복의 최종적인 목적이 있지만 그러나 징계 없는 회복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짧은 징계도 아니고요. 긴 징계를 통해서 다듬으신 이후에야 우리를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징계 없는 회복만을 바라는 건 아닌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와 구원도요, 대가가 있었습니다. 어떤 대가가 있었죠? 십자가라는 대가가 있었습니다. 십자가 없는 은혜와 구원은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대신 지신 것이지만 징계는 있습니다. 징계 이후에 참다운 은혜와 회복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징계 없이 회복만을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돌아보라고 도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회복을 구하기 전에 걸러내야 할 것을 먼저 보게 하소서. 회복만을 바라지 않게 하소서. 혹독한 징계가 필요하다라면 달게 받으며 정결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아침에 주 앞에 엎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징계 없는, 대가 없는 회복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징계를 멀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 않은지, 징계 없는 회복만을 구하고 있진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봅니다. 주님, 말씀 앞에 머물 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인도에 따라서 또 걸어가며 생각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